총 나온 거 봐.
MG3네.
총 나온 거 봐. 와. 열쇠, 열쇠.
한 놈 더 있다는 걸 깜빡했네?
<laughs> 아니, 이게 내가 말이 맞다니까? 커맨드가 죽으면 가드가 세죠? 이렇게 안 세잖아요. 바바바방. 커맨드가 죽으면 가드가 세진다니까요. 발소리가 이게 사람 발소리가 나지? 오른쪽에 있네.
뭐? 2층에 바로,
어어어어어!
2층에 바로 있다.
위에 안 먹어져. 빨리 먹어라. 벡터로 바꾸고.
내가 수류탄 먼저 던질게.
어? 문 닫았어. 가드가. 와, 문을 닫아버리네? 와, 겁나 질겨. 와, 겁나 질겨. 질겨 질겨.
저 새끼 핵이다, 핵.
다 죽였나?
저 새끼 뭐? 왔어, 여기까지 나와서 다 죽이고 있어. 탄 잡힌
여기 있어, 여기 있어, 여기 있어. 아, 뭐야, 야, 인마! 아유, 씨. 아유, 씨발. 아, 씨. 아니, 밖에 있어.
바로
밖에 한 명이 또 있어. 아, 마중 나와 있어 또. 한 대 맞았어.
아, 내가 피킹으로 다 죽여버릴게. 자, 피킹.
뭐야! 죽이세요! 아씨, 뭐야! 왜 안 죽어? 다음 가드집도 빨리 가야겠다. 아무 총이나 빨리 먹고. 기름통 뭐야?
그냥 바로 떡배로 끝내는 걸로 해야겠다.
아, 제가 수류탄 있어가지고 괜찮아요. 이거 바로 잡아요, 이거.
아니, 스팀이죠. 왜냐면 스팀밖에 안 돼.
어디지?
테스트 서버는.
여기구나. 이것도 바로 오른쪽에 있으니까. 나이스. 잠시만요. 어, 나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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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온다. 도망가야 돼. 아, 왜? 아.
존내 잘하네.
아.
<laughs>
여기 있다. 이건 에러 같은데요? 이거 에러 같은데? 이거 안 죽는데? 이게 에러야, 에러. 이거 에러인데? 얘 안 죽어요, 얘. 하나.
어디?
저기 안에 있는데 아예 안 죽어요, 왼쪽에. 그거 문 열면 바로 있거든요? 근데 안 죽어요. 아이씨, 미친. 아, 이거 어이가. 아, 나 어이가 없네, 진짜. 아이씨. 아, 어이가 없네. 아, 100대 쐈는데 안 죽잖아.
저거였어. 그냥 버그.
와. 미친 가드네. 긍정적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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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또 없어, 왜.
아이! 아니 잠깐만! 아 잠깐만! 아 왜? 아 나 진짜 미치겠네. 아 왜 튀어나오는데? 아 미치겠네 진짜. 아니 왜 튀어나와? 아니 이상해. 아 못 싸워요. 그냥 무조건 져요. 1대1 하면. 저기가 있어야 돼요. 저거 48 박는 동안 내가 죽여. 저거 안 돼. 저건 벽에 숨어야 돼. 야 이거 왜 튀어나오냐 커맨더가. 아 피해? 피해? 아니 피하면 어떡해. 아니 피하면 어떡해. 아 이상한 가드놈들 왜 이래? 왜 이래? 아 가드놈들 이상하네 이번 판에. 곳에 진화를 했나? 이거 풀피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. 구석에 있단 말이지 니가. 안 죽어? 안 죽어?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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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됐어. 가드가 더 무서워. 가드 조심해야 돼. 가드가 더 무서워. 됐어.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. 어우 야. 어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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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그. 내가 어그 먹으려고 이 고생을 했나? 너무 대충 쌌다.
아, 너무 씨. 아니요, 저기요! 아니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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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아니요! 아니요, 아니요, 아유, 씨. 아니, 뭐야, 이거 자꾸 튀어나와. 아, 나 미치겠네, 진짜. 아니, 자꾸 튀어나와. 안녕하세요. 저 가드 친구인데 가드 있어요? 안녕하세요. 욕심쟁이라서 두 개 먹으러 왔거든요. 안녕하세요. 가드 있어요? 가드 있어요? 있나요? 가드야! 놀자. 와! 야, 이런 쌍둥이 권법을 쓰다니. 이런 쌍둥이 권법을 쓰다니. 그 뒤에 바로 겹쳐있네? 팀 킬도 안 하고. 나쁜 놈의 자식들 같은 거. 여기 저기 있어. 어! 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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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! 와! 어이씨, 미쳤네. 이거 어디까지 나오는 거야, 이거. 아, 이거 정도권 나와야지, 이게. 아니, 어디까지 튀어나오는 거야, 이거. 아, 진짜 깜짝 놀랐네, 이거. 뭐야, 이게. 어이구, 야야야. 아니, 너 그거 어디서 배웠니, 너. 가드 너 그거 이렇게 쏘는 거? 어? 깜짝 놀랐네. 이 틈새로 이렇게 쏘는 걸 어디서 배웠어? 아이고! 어그는 안 돼, 내가.